아까 제이피자 너무 별로지 않았어?
야, 진짜 맛없더라.
왜 좀 안쪽으로 해, 불안하게. 근데 왜 이쁘다. 응. 헐, 저 노트북은 무슨 죄야?
왜?
아니, 저걸 노트북에 왜 올려놔?
안 쏟게 잘 하겠지.
저 다 할 것 같아, 팔.
가서 말해주던지.
그럴까?
야, 너 그거 범죄도시 이번에 나온 거 봤어? 봤어, 안 봤어?
봤어, 봤어. 어떻게 말할까? 말해줄까?
그냥 네가 가서 하고 싶은 거 다 해.
어떡해. 아, 저거.
여보세요? 어디? 아, 제이피자? 맛집이라고? 알았다, 글로 갈게.
저 맛없다고 얘기해줄까?
굳이 말해줘야 될까?
너무 오지랖인 것 같긴 한데.
응?
아, 근데 거기 진짜 더럽게 맛없긴 했는데.